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여기 아니었으면 내가 이렇게 덕질을 할 수 있었을까? 미친 듯이?
아, 내가 어, 이런 입장의 동일함까지 가겠다. 그것 자체가 좀 오만은 아닐까?
안녕하세요. 저는 예수회 인권연대 연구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민사도 요한 신부입니다.
저는 예수회 인권연대 연구센터에서 근무하는 정다빈 멜라니입니다. 이제 인권연대 안에서 하는 거는 크게는 뭐 교육, 연대, 그리고 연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정기 세미나 같은 걸 열어서 가톨릭 신자들에게 이런 사회교리나 아니면은 이제 사회적 가르침의 시선으로 현안들을 보는 네, 그런 좀 기회를 마련하려는 노력들을 하고 있고요. 뭐 글이나 뭐 영상이나 소셜미디어 통해서 좀 시급한 사회적 현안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이걸 어떻게 볼 수 있을지 좀 그런 복음적인 시선을 제시하기 위한 여러 콘텐츠들 알리고 전하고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. 목소리 없는 이들의 목소리가 되어주는 네, 그런 활동이 좀 저희 주된 활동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최근에 들어서 연대의 경험을 했던 게 그 어떤 스님이 어 연락이 왔어요. 도와달라. 그 난민들 세 명이 있는데 어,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다. 그래서 이분이 도움을 청하는 거는 돈을 좀 후원자를 물색해 달라는 얘기가 아니라 <laughs> 사회적 기업이라든지 이런 것들, 다시 말하면 난민들이 자립할 수 있는 생활을 위한 토대를 해달라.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한테 또 연락을 한 거죠. 일단 제 친구가 사회적 기업을 만드는 회사를 어, 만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걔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이러이러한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또 한편에서는 뭐 이거 홍보와 관련된 전문가하고 또 컨택을 해가지고 이러이러한 프로젝트가 지금 진행되려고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느냐, 요런 게 바로 연대 활동이었던 거죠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깐부를 모으는 거죠. 뭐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 가지고 어떤 달란트, 어떤 재능들이 필요한가, 그 여러 사람들이 깐부가 돼가지고 그 난민들을 위해서 활동하는 거, 요게 저한테는 어, 연대와 네트워크 체험이었죠. 예.
근데 제가 약간 인상적으로 좀 기억에 남았던 말이 어, 관찰보다는 애정이, 그리고 애정보다는 실천적 연대가, 그리고 실천적 연대보다는 입장의 동일함이 더 중요하다, 이런 말이 있어요. 되게 유명한 말인데 저는 인권연대에서 <laughs> 근무하면서 그 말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생각하게 됐는데, 왜냐하면 아, 어떻게 해도 내가 그 입장의 동일함까지는 갈 수 없다는 제 한계를 느끼기도 하고, 그리고 저는 언제까지나 너무 관찰자로 머물고 있지 않은가? 좀 그런 고민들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요.
어, 요즘은 아, 내가 뭐 정말 실천적 연대를 넘어서 가, 어, 이런 입장의 동일함까지 가겠다. 그것 자체가 좀 오만은 아닐까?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그래서 같이 걷는 거, 그리고 함께 거, 가는 여정, 그런 태도가 바로 연대를 가리키는 거 아닐까? 약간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연대란 것은 우선 관심이요. 아, 상호 간의 관심, 그리고 이 관심을 유지하는 때에 정보 교환과 연락 유지하게 되는 것이고, 나아가서 사, 아, 전 세계 사회에 어떤 변화가 이루어지도록 운동하는 협력 아, 이루어져요.
사회적인 사랑이에요, 연대는. 그래서 그걸 어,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구, 더 구체적으로 이건 사회적인 우애다 이렇게 말을 해요. 저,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, 하나의 의미나 가치 때문에 어, 혹은 어떤 목적 때문에 어, 이것을 향해서 같이 어, 나가야 되는 뭐 그런 때가 있는 것이죠. 예.
그러니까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내가 어떤 사도직을 하든지 간에 여기 아니었으면 내가 이렇게, 이렇게 하-, 덕질을 할 수 있었을까? 미친 듯이. 음, 뭐 아루페 신부님에 대해서 책 같은 거 사가지고 보고 있고, 라틴 아메리카의 어떤 특정한 현상들 같은 거 논문 읽고 하는 거 보면은, 와, 이건 정말 내가, 어, 이런 거는 정말 좀, 음, 되게 특별하구나, 고맙구나 하는 생각이 들죠. 어, 바람은 뭐냐면은 인권연대라는 공간이 하나의 학교 같은 플랫폼이 됐으면 좋겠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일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여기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좀 더 짜릿한 배움의 시간을 맞이했으면 좋겠고, 그래서 서로 이렇게 회심을 위한 플랫폼이 됐으면 좋겠다. 이게 제가 사실 제일 바라는 겁니다. 예.
저 같은 경우는 여성신학이나 퀴어신학 같이 공부하는 그룹을 만들어서 조금 더 전문적으로 스터디 해보면 어떨까? 좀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고, 저는 또 한편으로는 이런 약간 역사적인 갈등이나 어떤 전쟁의 상처나 이런 걸 극복하는 그런 과정, 그런 부분에도 좀 관심이 많아서 근데 앞으로는 좀 그런 워크샵이나 뭐 세미나나 이런 것도 할 수 있으면 좋겠다. 특히 그 과정에서 교회의 역할이나 책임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더 많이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우리 신앙은 우리를 부릅니다. 같이 하, 하자고, 같이 도와주자고. 예. 근데 그것이 신앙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.
바로 현장에 있는 것, 현장에서 이웃이 되고 함께하고, 아, 그 현장에서도 하느님의 존재 더 드러나게 하는, 특히 그 평화, 그리고 그 이 지구 살리는 그 생태, 뭐 피조물과 화해, 뭐 이런 거 중심으로 하는 것은 필요하지 않은가 싶어요.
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직접 지원을 하는 단체가 아니잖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이렇게 후원해 주시고 어, 활동에 요즘 뭐 어떤 활동하는지를 관심 갖는 분들이 계시다는 게 저는 너무 신기하고 진짜 고마운 것 같아요.
무엇을 보고 이렇게 우리를 후원해 주시나 그 생각을 하면서 정말 고맙다는 생각 들고, 그 하느님이 주신 이 귀한 시간을 굉장히 쓸모있게 쓰기 위해 가지고 이런 웹진 같은 데 방문하는 게 이게 쉬운 건 아니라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고맙다는 생각이 들고.
그래서 더 이제 이런 교회와 사회 사이에서 이런 사회적 문제들을 교회 언어로 번역을 하고 또 교회 안의 이야기들을 또 사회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좀 그런 역할, 어, 일종의 통역가의 역할을 저희가 열심히 해야겠다. 이게 쉽진 않거든요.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하겠다는 좀 그런 다짐 해보고요. 또 한편으로는 이게 아직 교회에서 앞장서서 말하기 어려운 것들을 우리가 조금 먼저 마주하는 그런 역할이 약간 저희의 숙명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서 네, 조금 용기 내서 가볼 테니 앞으로 좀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다. <laughs> 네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